나무 아미타불.
모든 복덕과 지혜와 자비의 근원이신 석가모니 부처님께 머리 숙여 귀하나이다. 자, 오늘부터는 559쪽 현실즉시의 가르침입니다. 자, 먼저 해탈을 이끄는 물없는 목욕. 여러분들께 자주 말씀드렸지만 이제 인도에서 믿는 힌두교라는 종교는 어떤 통일된 시스템이 아닙니다. 굉장히 지역별로 상이하고 그 철학도 다 다릅니다. 그래서 같은 종교라고 묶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 다 달라요. 정말 상이합니다. 그래서 수행법이 굉장히 다양하다. 그래서 목욕을 하면은 자기 죄가 다 씻겨 나간다라고 하는 브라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목욕을 하면은 만약에 죄가 씻겨 나간다면 그럼 선업은 어떻게 되겠냐 라는 거에 대해 대답을 못 하겠죠. 더러운 것이 씻겨 나간다고 하는데 왜 더러운 건 씻겨 나가냐? 다 좋은 것도 씻겨 나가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홍수 나신 거 보시면 돼지도 떠내려가고, 그죠? 차도 떠내려가고 그러죠. 근데 내 차도 같이 떠내려가죠. 근데 내 차라고 해서 홍수가 아, 넌 안 떠내려가지 않게 하겠다 이러지 않겠죠. 다만 복이 있으신 분들은 홍수를 아예 피하게 되는 것이지 큰 물을 만나면 모든 게 떠내려가는 것이 마찬가지로 목욕을 한다고 해서 그 악업이 씻겨 내려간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만든 어떤 그 미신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만 왜 목욕을 하느냐? 그 사람들이 그 당시 사람 너무 더러우니까 목욕을 하면은 그 청정해지겠죠. 청결해지니까 아무래도 그 위생상 좋았던 것이 아마 경전에 이제 못이 박혀지면서 그 사람들이 그것이 어떤 신에 대한 정화의식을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인도를 만약에 기회 돼서 가보시면 알겠지만 인도에 지금은 없어졌다고 말을 하는데 아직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드라 계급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하는 게 똥찌개 같은 것도 했었죠, 예전에는. 근데 그런 분들이 그런 일을 하면은 아무래도 불결하겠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 대해서 몸을 못되게 하는 게 아마 또 경전에 못이 박혀버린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들과 악사하는 것 자체가 더럽다고 인식이 되고 그 더럽다는 게 경전에 그렇게 신의 말씀으로 다 기록이 돼버리면은 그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 자체가 부정을 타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하위 카스트, 하위 수드라 같은 분들이랑 접촉하는 순간 그분들 정화의식을 10일 동안 한다. 10일 동안 정화의식을 해야 돼요. 10일 동안. 그래서 그런 문화 속에서 이 물, 이제 목욕을 하면은 정화된다는 게 있지 않나라고 제가 추측을 합니다. 뭐 논문에 나온 건 아닙니다만, 뭐 좀 이런 추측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작년, 올해인가요? 올해죠. 코로나가 어디, 지금 코로나 델타 변이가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인도죠. 인도가 그때 한창 목욕하는 시즌입니다. 갠지스강에서. 갠지스강 가보면 정말 더러워요. 정말 더러운데도 잘못된 미신 때문에 목욕을 한다. 콜레라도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풍토병이. 영국 상선에서 콜레라가 돌았는데 콜레라가 어디 풍토병이냐? 인도의 풍토병입니다. 콜레라 자체가. 그러니까 굉장히 갠지스강이 더러운데도 그 잘못된 믿음 때문에 지금도 그 짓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크교에도 그 시크교가 이제 북인도 예전에 부처님이 이제 불교가 번성했던 지역을 이제 시크교가 차지하고 있는데 시크교 교도들의 어떤 성지가 있어요. 연못이 있습니다. 연못에 보면 시크 교도들이 가서 막 목욕을 합니다. 굉장히 더러워질 것 같죠. 근데 물이 깨끗합니다. 왜 깨끗할까요? 시크교는 과학을 좋아하기 때문에 정화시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존으로 3투압을 해서 3번 필터링 합니다. 그래서 물이 깨끗한 것입니다. 과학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게 바로 현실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어리석게 뭐 이렇게 하면 좋아질 것이다. 그렇지가 않죠. 여러분들이 인과법을 꼭 믿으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대 이제 의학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도 있고, 다만 현대에 너무 믿어서 안 되겠지만 여러 가지 미신들 타파를 시키셔야 됩니다. 잘못된 것들. 근데 이런 것들을 그 당시 사람들 말을 하면 못 알아듣겠죠. 그래서 부처님이 좀 돌려 돌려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하늘도 올라갔다 오시고 하시지만 사람들한테 그런 거 얘기하면 믿지를 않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좀 돌려 돌려 비유를 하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게 이제 해탈을 이끄는 물 없는 목욕인데, 실제 목욕한다고 해서 해탈하진 않는다라고 하시는 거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때 부처님은 사와띠 기원정사에 계셨다. 그때 상가라와라는 브라흐민이 사와띠에 살고 있었다. 그는 물에 의한 정화를 믿는 사람으로 물에 의한 청정을 수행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는 새벽과 해질녘에 몸을 물속에 담그는 수행에 몰두하였다. 그때 아난다 존자는 부처님께 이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상가라와를 위하여 자심으로 그를 방문하시도록 청하였다. 그래서 아침에 부처님 가사를 입고 바로와 가사를 들고 상가라와가 사는 곳으로 가셨다. 민 상가라와는 부처님께 인사를 드리고 한쪽에 앉았다. 부처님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브라흐민이여, 그대는 물에 의한 정화를 믿는 사람으로 물에 의한 청정을 수행하고 새벽과 해질녘에 몸을 물속에 담그는 수행에 몰두한다는데 이 말이 맞소? 그렇습니다. 고따마 존자님. 무슨 이익 때문에 그렇게 하시오, 브라흐민? 낮 동안에 지은 모든 악한 행위는 해질녘에 목욕함으로써 씻어지고 밤 동안에 지은 모든 악한 행위는 새벽에 목욕함으로 씻어집니다.
이에 부처님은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담마는 계행의 여울이 있는 호수이며 이 맑은 호수는 훌륭한 이들이 대대로 찬타한다네. 현자들이 목욕하러 가는 그곳에 목욕하면 옷을 적시지 않고도 저 언덕으로 건너가네. 브라흐민 상가라와는 부처님의 훌륭하심을 찬타하면서 부처님께 귀의하여 재가 신도가 되었다. 자, 겉으로 하는 행동은 아무 의미가 없다. 이제 다른 종교에서 이제 세례를 하고 이제 목욕을 하면은 죄가 없어진다는 종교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재판을 안 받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죄가 사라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했던 행동이나 그런 것들은 몸에 기록이 남는다. 몸이 아니라 정확히는 마음의 기록이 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여자 몸을 한 번 받으면 여자 몸 받기가 쉬워진다고 하죠. 왜냐면 여자 몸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남자 몸을 받으면 또 남자 몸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남자 몸을 받는다. 제가 그래서 만공스님 이야기를 저번에 말씀드렸었죠. 만공스님은 근대 대선지식이죠. 만공스님. 수덕사에 보면 그분 가사도 남아있고 거문고도 남아있습니다. 한번 수덕사가 보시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박물관에 있어요. 근데 만공스님은 본인이 전생을 직접 말씀하셨는데 본인은 조선 중기 때 박복한 기생이었다. 박복한 기생이어서 몸을 팔 정도로 박복해서 그 몸 팔은 돈으로 뭘 했냐. 그 당시 계셨던 큰 스님, 진묵 큰 스님께 공양을 올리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생에는 장군의 몸을 받고, 장군의 몸을 받은 다음에는 그 국가 녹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생에는 또 소의 몸을 받습니다. 소의 몸을 받아서 자기 빚진 걸 다 갚으려고 했는데 다 못 갚아서 또 중으로 몸이 태어났다라고 하셨죠. 자, 여자 남자는 계속 바뀌죠. 만공스님이 재미있으신 게 그 다 보름달이 뜨시면 거문고를 타셨다 하십니다. 낭만이 있으시죠? 근데 그게 다 전생 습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생 했던 습관들 이게 다 그냥 남아있는 거예요. 그냥 막 그 전생부터 가져왔던 것들이 남아서 나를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생에 또 수행을 하시면 잘못된 것들 바꿀 수가 있겠죠. 수행하시고 염불하시고 내 자신 어디에 하나 계속 바라보시다 보면은 그 모든 에너지 중에 나와 남 이롭게 하는 이기적 에너지 대신에 나와 남 이롭게 하는 부처님의 대자비 에너지로 바뀌겠죠. 그것만 바뀐다기보단 그게 개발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마음에 모든 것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완전히 있는 건 아니고 씨앗 형태예요. 그것을 증장시키는 건 여러분들 수행과 어떤 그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입만 이제 학으로만 나오면 다음 생에 기억도 못할 뿐더러 계급을 만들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불결한 것들, 그런 것들 어떻게 합니까? 저런 거 일하는 사람이 그 행동 자체가 불결한 것이죠. 그 배설물이 불결한 것인데 그 일하는 사람을 안 좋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계급이 또 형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살행할 때는 손발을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자비심과 그리고 염불하시면서 나와 남이 똑같다는 거 꼭 그 마음속에 새겨두셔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목욕입니다. 수행을 해서 아침 저녁 목욕하시죠? 저희 스님들도 어떻게 합니까? 아침 저녁 기도하라고 하죠. 근데 뭐가 다릅니까? 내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씨앗을 어떻게 싹 틔울 것인가. 모든 씨앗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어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싹 틔울 것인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걸 현대 양자역학에서는 모든 확률이 중첩돼 있다라고 합니다. 확률이 중첩돼 있다. 모든 게 돼 있어요. 다만 실제 있는 건 아닙니다. 확률이 중첩돼 있다고 합니다. 자, 이어서 560쪽 6가지 신통의 능력이 있습니까?를 좀, 이건 길어서 좀 읽다가 제가 끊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이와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부처님은 라자가하의 죽림정사에 계셨다. 그때 부처님은 지극한 영예와 존경과 공경을 받았으며 법복과 탁발음식, 거처, 필수의약품을 받으셨다. 비구승가도 또한 영예와 존경과 공경을 받았, 법복과 탁발음식, 필수의약품을 받았다. 그러나 다른 교단의 방랑 수행자들은 영예도 존경도 공경도 받지 못하였고 법복이나 탁발음식, 거처, 필수의약품을 얻지 못하였다. 그때 방랑 수행자 수시마는 많은 방랑 수행자의 무리와 함께 라자가하에 머물고 있었다. 그런데 그 무리들이 수시마에게 말하였다. 벗이여, 수시마여, 삼은 고따마에게 출가하여 그의 가르침을 다 배운 후 돌아와서 우리에게 그의 가르침을 배운 대로 가르쳐 주시오. 우리는 그 가르침을 통달하여 재가자에게 설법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들처럼 영예와 존경과 공경을 받을 수 있고 법복과 탁발음식, 거처, 필수약품을 얻을 수 있을 것이오. 수시마는 그렇게 하기로 하고 존자 아난다를 찾아와서 말하였다. 벗 아난다여, 나는 이 가르침과 계율에서 청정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난다 존자는 그를 부처님께 데리고 와서 그 뜻을 말씀드렸다. 그래서 수시마는 부처님께 출가하여 계를 받았다. 잠깐 끊겠습니다. 이제 이 당시 이제 불교가 워낙 성행하니까 그 당시 다른 종교의 수행자들께서 불교에 와서 그 법을 가지고 와서 자기네 종교에 접목시켜서 새롭게 해석하려고 했던 시도가 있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먹고 사는 문제지 않습니까? 이제 그걸 해탈하려고 출가했는데도 대부분의 이 수행자들이 그랬던 거예요. 똑같았던 거예요. 다만 너무 세속에 살기는 조금 귀찮고 하니까 출가했는데 정작 진리에 대한 갈망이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시 먹고 사는 문제에 귀결이 돼서 그 부처님과 수행자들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지 훔쳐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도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어떤 분들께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윤회 사상이 원래 인도에 있었다. 맞습니다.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저희가 알고 있는 윤회 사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부처님이 체계화시키신 거예요.
그 전에 그 인도, 고대 인도의 브라만교의 수행자들도 윤회를 대충 알았습니다. 대충이란 뜻은 짧게는 알았어요. 전생이 있다는 걸 알았는데 부처님 어땠습니까? 그 겁이 무너지고 그리고 우주의 생성과 소멸을 뛰어넘어서 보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 인과법을 정확히 이론적으로 정립하셔서 말씀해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윤회와 윤회 사상, 육도윤회라고 하죠. 육도윤회와 그리고 인과법은 불교 거에 맞습니다. 그 요새 학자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분명히 있었지만 체계화시키고 정립시킨 건 분명히 부처님의 업적이십니다. 사실 우주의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것이 새롭게 정립하니까 힌두교랑 브라만교가 입을 다물었겠죠. 근데 이분들이 뭐가 좋냐면 문화로 정립돼 있었습니다. 문화로 정립되는 게 무서운 게 뭐냐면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무의식 중에 세뇌를 당합니다. 문화의 힘이 그렇게 무서워요. 문화의 힘이라는 게. 그래서 그렇게 연명하다가 그 중에 중기 한 5세기쯤에 어떤 사람이 나와서 불교에 귀의하는 척에다가 법을 다 가져와서 새롭게 종교를 정립을 시킵니다. 그게 힌두교 육파 철학 중에 하나, 육파 철학이에요. 육파 철학 중에 하나의 분파입니다. 그런 사건이 있었다. 하물며 부처님 당시에는 얼마나 신흥 종교가 잘 되니까 좀 질투가 일어났겠습니까? 그래서 쫓아가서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도 한국에서도 여러분들 익히 알고 있는 굉장히 큰 종교 집단에서 저쪽 비구니 승단에 출가를 해서 법을 가져가려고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지금 하는지 모르겠는데 80년대, 90년대 분명히 있었어요. 자, 그런 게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 자, 그런 것들이 해서, 근데 그런 것들을 한다고 하면은 나쁠까요, 좋을까요? 현대는 나쁜데 언젠간 그분은 다시 불법에 귀의하실 것입니다. 이번 생을 보는 게 아니니까. 불교는 참 자비로운 종교입니다. 그죠? 굉장히 자비롭습니다. 그리고 욕심이 없기 때문에 좀 가끔은 여러분들 보기엔 세속에 있는 분들은 답답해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는 이번 생을 보는 게 아니고 여러 생을 보는 것입니다. 만약에 부처님이 불교를 세상을 지배하는 종교로 만들려고 하셨다면은 가장 먼저 건드셨을 게 문화로 건드셨을 것입니다. 부처님 정도 되는 분은 그걸 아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왕자였죠. 왕자는 뭘 배우냐? 남을 지배하는 걸 배웁니다. 어떻게 하면 통솔할 수 있나 배우죠. 부처님 여러 성인들 중에서 부처님처럼 살아생전에 그렇게 큰 교단 형성하신 분이 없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 당시 왕권에 인정받으신 분도 없어요. 부처님처럼. 그게 왜 그런가? 그리고 그렇게 큰 교단 어떻게 형성하는가? 왕자로서 자기가 통솔하는 걸 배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대 전에. 그래서 그게 가능했던 것입니다. 경영학을 배우신 거예요. 자, 그런 것을 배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인데, 자, 그런 부처님이 어떻게 남을 지배하는 게 뜻이 없으셨겠습니까? 그죠? 이게 말이 좀 이제 꼬였는데, 그런 분이 남을 지배하려고 마음먹었다면 지배할 수 있었겠죠. 근데 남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뜻이 아예 없으셨다. 그걸 꼭 명심하셔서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염불을 하시면서 자기 마음을 계속 관찰하셔야 됩니다. 자기 마음을 관찰해 보시면 정말 여러 가지 마음이 있어요. 여러 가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첩돼 있다. 중첩돼 있는 게 뭐냐면 숨어 있는 거예요. 근데 수행하시다 보면 그게 나와요. 근데 그때 그걸 좋다 싫다 하지 말고 흘러가게 냅두시면 그게 없어집니다. 정확히는 없어진다기보다는 자유로워져요. 그런 상태가 돼야 됩니다. 이 수시마라는 분도 결국 이렇게 출가하셔서 부처님을 뵙고 말씀 나눈 다음에 다시 개종, 정말 진심으로 개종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나 불교를 믿으시기 때문에 이런 말씀, 이런 생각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불교가 축소됐을까? 아니면 남들도 다 불교를 믿었으면 좋겠다. 좀 강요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한 마음이 원인이 돼서 다음 생에 지금 어떤 종교 하는지 똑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누구 견해예요? 내 견해죠. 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진정한 포교는 어떻게 하냐? 아침 저녁 수행을 하시면서 행동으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보여주시면 사람들이 와요. 그리고 저희가 불교가 자비행이 좀 부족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그 이유가 있겠지만 그 자비행 하시다 보면 기회가 됩니다. 그렇게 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어서 6가지 신통에 대한 질문은 뭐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에서 끝내겠습니다. 오늘 설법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